과연 라이노 토스트 리노일지 이상한 새, 어? 아! 아이. 과연. 제발. 세대갈 나와라, 세대갈. 비둘기, 비둘기. 오! 아, 더 낮았구나. 근육맨.
Gorillo watermelondrillo.
고렐로 워터멜로니 드릴로. 와. 할레로 얻었어. 참, 뭐야 이거. 와, 이거 레전드인데? 처음 얻어. 어, 뭐야 이거. 와, 트랄랄레로 얻었다. 근데 환생해야 되는데. 예? 와, 이게 또 나온다고? 와. 아랫집에 트랄랄레로. 윗집에도 트랄랄레로. 칠레스테 드디어 환생할 수 있다. 와, 와.
Girafa celeste.
20K. 와, 지라파 첼레스테. 와, 브레인로트. 와, 지라파 첼레스테가 드디어 나오는구나. 와, 씨. 얘가 진짜 겁나 안 나왔거든. 아니, 그리고 이거 뽑으려고 이렇게 모았습니다. 어? 이렇게, 어? 얼마나 많이 모은 거야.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트랄랄레로 2명, 2마리. 이거 없지? 없어, 없어. 얘는 사둡시다. 골드 딱 없거든. 골드 비둘기.
Spioniro golubiro.
어? 뭔데 이거?
Lirili larilà.
잠만, 잠만. 와, 이거는 가져가고.
Odin din din dun.
75K. 와, 오딘딘딘둔이 나온다고. 오딘, 어, 깜짝아. 오딘딘딘둔. 여기에 나오는 거야. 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와 함께. 이렇게 하면, 와, 오딘딘딘 둔까지 했습니다. 오딘딘딘둔. 코코판토 엘리판토까지.
Cocofanto elefanto.
지라파 끝까지 안 나오더니 이제 나오냐.
Lucky Block. Girafa celeste.
어, 오케이. 없는 거다, 없는 거.
발레리나 롤롤로 나왔고요. 잠깐만. 왜 안 돼, 지금. 발레리나랑 라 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가 나왔는데, 아니, 뭔 개소리야. 아, 안 돼. 아.
Lucky Block.
지금 lucky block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범고래 나옵니다. 범고래. 6, 5, 4, 3, 2, 1. 열자. 과연 뭐가 나올까? 제발. 어? 아. 그래도 트랄랄레로보다는 비싸네. 지라파 첼레스테. 빨리. 아니, 왜 안 돼?
Cocofanto Elefanto.
판토가 또 나와? 와.
Cocofanto Elefanto.
잠깐만, 잠깐만. 코코판토 엘리판토 나왔어. 15K, 15K. 와, 이게 나온다고?
Cocofanto Elefanto.
도대체 몇 마리나 나오는 거냐?
Cocofanto Elefanto.
금 좋습니다. 카발로 금.
Cavallo. Gorillo Watermelondrillo.
네, 이상한 게 지라파 첼레스테가 또 나왔습니다.
Giraffa celeste.
잠깐만, 여기 얘가 또 나왔네. 45K.
Cavallo virtuoso.
이게 나온다고? 어, 나왔네, 나왔네.
Gorillo Watermelondrillo.
고릴라. 이게 나오네. 와, 토토로 이거. 일단은 이거 진짜 안 나온다. 아니, 얘가 왜 안 나와? 뭔데 이거? 어? 아, 이게 나와. 아. TTT 사우루. 이런 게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는 처음 해보는데, 와. 예? 이벤트가 너무 많은데? 타코 이벤트도 왔고요.
Trallallero trallallà. Tribi trobi troba triba.
어, 깜짝아, 뭐야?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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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떤떤떤떤떤떤돈. 어, 신나는 노래입니다, 지금. 따따따따따따따. 어, 굉장히 신나는데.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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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4 곱하기 럭키?
Tung sahur. Bombardiro crocodilo.
뽀뽀로뽀. 와, 4 곱하기 럭키 감사합니다.
Tung sahur. Trallallero trallallà.
돈 돈.
Bombardiro Trippi troppi.
정신은 하나도 없는데.
Tung sahur.
돈돈돈 돈돈돈돈돈돈.
Bombardiro crocodilo. Bombardiro bombardiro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à trallallà. Trippi troppi. Tropa tripa. Trippi troppi. Tropa tripa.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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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집게발도 있나?
Tung sahur.
집게도 있습니다 지금.
Liri li lari la.
이때 좋은 게 나와줘야 되는데.
Spioniro golubiro.
아, 이렇게 이벤트도 하는구나.
Tung tung sahur. Ballerina cappuccina.
아, 제발 트랄랄 나와라, 트랄랄.
Cappuccina. Ballerina cappuccina. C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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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na.
5개네요 이벤트가. 난리 났습니다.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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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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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mbardiro
퉁퉁퉁도 있고 지금 샤크도 있어.
Tung tung sahur. Trallallero
행운을 빕니다. 예?
Crocodilo. Trippi troppi. Tropa tripa. Tung tung sahur. Trippi troppi.
아이, 왜 이렇게 안 보여 얘네. 뭐야.
Bombardiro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à.
아, 그만해 얘들아. 아, 이 새. 와, 이 새. 이 개. 잠만, 얘 뭐야. 이거 얻었어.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오케이. 신규 캐릭터 얻었어, 신규 캐릭터. 제발 15분 동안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아니, 너무 어지러워. 그러고 보니까 얘 brainrot 아니냐? 맞네? 아니, 콩콩 맞아서 875K 됐는데요? 와, 이거 뭔데? 아, 잠만, 잠만, 잠만. 오딘딘 나왔어, 오딘딘. 아, 야! 아니, 오딘딘 나왔어, 오딘딘. 불 나왔어, 불. 오딘딘 불. 불딘딘이야, 지금. 삼봉 한 대 삼봉에. 아니, 이건 뭐야? 와, 얘 뭐야?
Statutino libertino.
지금 이상한 라바 나왔습니다. 아이, 그만해, 얘들아. 아, 일단 모치 얘 버릴게요. 자, 운발 잘 쳐줬어. 아, 폭주까지 터지네. 와, 말하는 순간 마스틱 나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틱.
Lucky Block.
운발이 지금 뭉쳤습니다. 시크릿도 나오자, 제발. 시크릿. 아니, 라바카 나오자, 라바카. 트랄랄레로는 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좋은 점, 아우, 시끄러. 여기서 좋은 점은 얘네 둘을 뽑았다는 거야. 와, 벌써 1비야? 고등어 갈치조림 나왔다. 아, 또 나왔습니다, 지금. 아, 뭐 얘 없네. 아, 말하는 순간 얘가 또 나왔습니다. 아, 없네. 아니, 무지개 팜이다. 말하는 순간 무지개 팜이. 아, 잠깐만, 무지개 팜이 갑자기 왜 나와? 와. 아니, 너무 정신이 없어. 아, 잠깐만, 정신이 너무 없는데. 아, 잠만, 잠만, 잠만. 얘들아, 비켜봐. 아, 누구를 해야 돼? 잠만, 잠만, 잠만. 뭐야, 이거? 얘 뭐야? 로스트 랄레로랑 라바카 사투르노 나왔어. 잠만. 잠만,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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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로스트 랄레로 나왔습니다, 지금. 5M짜리. 얘 코코팡토 버리고. 아, 버려, 그냥. 라바카 나왔어, 라바카. 라바카까지 나왔고, 여기 있는 코코판토 버리고, 얘를 하겠는데요. 오케이, 얘 합시다. 와, 운빨이 아니고 여기 이게 나온 거라서. 이때 로스트 그게 나오냐, 어떡해? 시크릿이 나왔습니다. 처음. 자, 가라만 나와주십시다. 가라만 나와주세요, 제발. 운빨 진짜 미쳤는데? 저거에 나온다니까? 다 하필 무지개, 아니, 덕분에 무지개 러쉬가 됐는데 거기서 라바카랑 얘를 뽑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 연속이 맞나? 연속으로. 아, 지금 보니까 핑크까지 됐습니다. 캔디까지. 난리입니다, 아주. 근데 여기는 안 나와있네.
아, 또 이번엔 핑크러쉬야. 핑크러쉬에서 좋은 거 뜨자. 자리가 없다. 너무 좋은 게 많아. 아, 얘 쓰레기구나. 얘 없애고. 양캐 빠졌다. 와, 지금 몇 개야? 8개야? 아이, 시끄러워. 행운 곱하기 4개랑 캔디랑 봄바르딜로 그거 3개 하면 되는 거랑 그 별빛인가 그거랑 타코랑 꽃게발이랑 얀캣이랑 운석까지 그냥 종합 세트냐? 종합 세트? 얘들아, 제발 8개 걸려줘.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하늘 봐. 난리 났어. 제발 트랄랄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운도 좋은데 트랄랄 나오게 해주세요. 아, 왜 날려, 얘들아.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얘들아, 1분 남았어. 럭키. 트랄랄 나오주라고, 트랄랄. 랄라리가 왜 안 나와? 와. 그래, 이 계정은 버려도 돼. 제발, 다이아. 아, 9.7? 일단은 9.7 버릴게요. 아, 초반에 운빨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그래, 럭키 4배 15분 했는데 시크릿 2개면 잘 나온 거지. 얘를 할까? 얘를? 브레인 로트긴 하다. 땡겨보자. 그냥 레디가 됩니다. 레디 가자. 제발. 뭐야? 뭐야 저거? 미스틱이고요 일단.